네, 이 시각 현재도 양대 시장은 견조한 오름세 조금 더 힘을 낸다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럴 때 포착해 볼 수 있는 종목들 제시를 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돈 되는 뉴스 트렌드 투자 이광무 전문가입니다. 자, 어제보다는 지수에 대한 속도감이 조금은 좀 줄어드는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지만 여전히 상승에 대한 분위기는 이어가고 있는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종목에 대한 뉴스, 시장에 대한 뉴스를 집중하셔야 되는데 지수에 대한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트렌드 뉴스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시장을 지지할 수 있는 가장 큰 기업 삼성전자의 뉴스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삼성그룹주 전반적으로 해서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내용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일단 삼성물산에서 그리고 또 삼성전자에서 향후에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기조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주가에서는 기업 내부에서는 지분율에 대한 부분들을 좀 지키는 반면 또 그리고 시장에서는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모멘텀으로 해서 그룹주들에 대한 전반적인 긍정적인 시그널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추후에는 만약에 자사주 매입과 같은 내용들이 나온다라면은 시장에서는 시장 삼성전자, 삼성그룹주에 대한 움직임들이 지수를 받치는 모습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삼성전자 쪽에서 내년 1월 17일 날 갤럭시 S24 출시가 나옵니다. 이 때문에 온디바이스ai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들이 상당히 좋은데 여기서 더불어서 갤럭시 북 4, 그러니까 노트북 쪽에서도 AI가 탑재되는 온디바이스 AI에 대한 뉴스가 새롭게 부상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년에는 많은 기업들이 AI, 온디바이스 AI에 대한 탑재 소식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이와 같은 관련된 종목들 어제 또 최근에 주가 움직임들이 상당히 강했었죠. 이런 종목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모멘텀이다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온디바이스 AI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실 테슬라 모터스가 이 11월 30일 날 기가팩토리 생사와 함께 더불어서 사이버 트럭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FSD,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키워드를 담을 것인지 귀추가 되는데 자, 오늘 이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 이 뉴스에 따라서 사이버 트럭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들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온디바이스 AI라는 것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마켓 hot trend 온디바이스 AI입니다. 자, 온디바이스 AI라는 키워드로 해서 많은 종목들이 수혜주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이 칩셋 미디어에 대한 움직임들이 상당히 강한데 가장 큰 키워드는 NPU입니다. 일단은 이 CPU, GPU, 그 다음 NPU에 대한 이 관심이 좀 새롭게 부각이 되고 있는데, 자, 일단은 삼성의 가우스를 이 내년 1월 달에 공개될 것이다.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노트북에서도 탑재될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가우스 기반뿐만 아니라 애플, 또 아마존, 또 퀄컴 이와 같은 기업들에 대한 시장 참여도 기대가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온디바이스 AI에 대한 탑재를 16 시리즈에서 진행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온디바이스 AI에 대한 키워드가 단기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내년도에 계속해서 회자될 수 있는 키워드다. 새로운 반도체 혹은 새로운 IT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그중에서도 이 온디바이스ai 같은 경우는 기존의 클라우드 서비스라든가 서버에 대한 의존도가 있는 AI를 탈피를 해서 시스템의 직접적인, 기계의 직접적인 AI 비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온디바이스ai 칩이 탑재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NPU의 기능이고요. 그리고 딥러닝을 통해서 이 서버 없는 온디바이스ai 이 키워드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npu 때문에 지켜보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칩스 관련된 fabless 기업들이라든지 npu 관련된 기업들이 직접적으로 많지만 저는 여기에서 다음 종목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때문에 보는 주도주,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심텍입니다. 어제 정말 강했습니다. 제가 항상 심텍, 대덕전자, 코리아써키트, 그래서 심데코 종목들을 많이 강조를 해왔는데 어제 정말 강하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상당히 큰 강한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에 대한 연속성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같이 눌림목 쉬어가는 자리가 있다면 새롭게 공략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 심텍이 가장 강한 모습은요. FC, 그러니까 flip chip 기술로 해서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실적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FC BGA 같은 역할은 서버용 쪽에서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FC CSP, 그러니까 chip scale packaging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쪽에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갤럭시 스마트폰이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다양한 사물 인터넷에서의 AI 적용은 이 심텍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이 크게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내년은 실적 성장에 대한 모멘텀을 크게 키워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디바이스AI발 반도체 기판에 대한 성장도 심데코 이들 기업들의 움직임들을 이끌어갈 것 같고요. 자, 주가를 보신다면 어제 장대봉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시세가 강했고 대량의 거래량 유입이 시장에 대한 중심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축 안에서 매매 대응, 눌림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현재 시점에서 눌림목에 대한 공략을 본다라면 1차적인 목표가는 신고가 위치가 될 수 있는 5만 원 제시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손절 라인 때는 34,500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 되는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투자였습니다.